현재 주식시장은 피비알 일 미만 주식만 가고 있습니다. 정부의 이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도입 계획에 대한 기대감으로 보입니다. 삼성물산 역시 상승 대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 역시 피비알 일 미만 주식이죠. 그렇지만 삼성물산은 지금도 매우 주식이 쌉니다. 그래서 어, 지난 이십팔 일 날 금융위원회에서는 이월부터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도입할 계획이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어, 주식시장 저평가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상장사의 주요 투자 지표 등을 기업 규모, 업종별로 비교 공시를 해서 상장사의 기업가치 개선 계획을 공표를 이제 공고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가치 개선, 우수기업 지수 및 상장지수 펀드 도입 등 상장사 기업가치 개선에 힘쓰도록 독려하는 제도입니다. 내용은 굉장히 이제 어려울 것 같지만 쉽게 말해가지고 등수를 매기겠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티에프에 도입할 때 거기에 이제 반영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 어떤 등수가 매긴다는 거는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이제 너무 이제 저평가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또 그룹 중에서 가장 큰 그룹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보면은 삼성물산도 주가에 어느 정도 그동안 이제 소외를 벗어나 가지고 어느 정도 평형 이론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대신증권 하나은행 추천 저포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이 있죠. 어, 섬유산업도 있고 유통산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엘지, 삼성물산 같은 이제 지주사도 있습니다. 항공사도 있고 또 자동차 회사도 있습니다. 자동차 회사도 굉장히 이제 저평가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일본의 기업가치 개선 정책의 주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 팔일오 머니톡에서 이제 내용을 이제, 어, 출처입니다. 거기 보면은 일본에서는 기업가치 개선 정책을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는 장기적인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기업가치 제고가 필요하다는 판단이 돼가지고 기업의 자본 수익성과 성장성을 높이기 위한 정책을 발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주당 순자산 가치가 일 이하인 상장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자본 수익성과 성장성을 높이기 위해서 개선 방침과 구체적인 이행 목표를 공개토록 요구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가 굉장히 피비알 일 이하인 경우에 왜 그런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그 적으라는 거죠. 왜 그런지. 그렇다면 그거를 이유가 나왔으면 이제 처방이 있겠죠. 그럼 처방대로 하라는 거죠. 이렇게 굉장히 이제 그 강력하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개별 상장기업 지배구조 보고서를 통해서 구체적인 기업가치 제고 노력을 기재한 기업들 명단을 도쿄증권거래소가 매월 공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잘하는 거하고 못하는 기업들이 하다 보면은 못하는 기업은 굉장히 이제 어 어느 정도 주주들한테 많이 질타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노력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그 세제 혜택을 줬다는 겁니다. 이런 어떤 정책에 의해 가지고 니케이 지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해가지고 약 삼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렇다면은 일본의 어떤 기업가치 개선 정책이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니케이 평균 주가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이만 칠천 엔 정도 됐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보니까 삼만 육천 엔 정도 됩니다. 약 삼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아, 지수가 삼십삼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은 아, 일반 개별 종목은 많이 올랐겠죠. 기업 value 프로그램 추진 계획을 보겠습니다. 이월 달에 이제 구체적으로 나올 걸 보는데, 첫 번째는 투자 지표 비교 공시입니다. 그래서 업종별로 피비알, 알오이, 퍼, 배당 수익률 기준을 해서 상장사 순위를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 등부터 이 등 이렇게 쭉 나오겠죠. 그리고 기업가치 제고 추진을 하겠다는 겁니다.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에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기재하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우수기업 투자 상품을 개발하겠다는 겁니다. 즉 주주가치 높은 기업으로 구성된 상품 지수 개발 및 이티에프를 상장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티에프를 상장한다고 그러면은 좋은 기업이겠죠. 주주들에게도 좋고 또 주가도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이렇다면은 거기에 이제 투자금이 이제 늘어날 거고, 그렇다면은 그 회사에 어떤 자금이 들어감으로써 어, 선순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굉장히 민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융에서 자사주 제도 개선 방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적 분할 시 일반 주주 권익을 제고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사주 전 과정 공시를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사주 관련 규제를 개선하겠다는 겁니다. 삼성물산은 일월 삼십일일 날 자사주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전량 이제 삼 년에 걸쳐서 이제 그 소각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구체적인 계획이 나왔습니다. 어, 정부 정책에 어느 정도 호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책으로 기업 value 프로그램을 이제 추진하는데 이월 달에 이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 주요 안건은 어, 어떤 그 자산에 비해 가지고 너무 싼 주식은 어느 정도 이제 그 해소하라는 거죠. 그래서 그 구체적으로 그런 어떤 그 계획을 내놓고 그에 대해서 계획이 나왔으면은 어, 어떤 실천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주주 권익을 대변하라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지난해 이제 삼, 사월 달에 증권거래소는 피비알 일 미만 상장사의 어, 주가 상승 개선안을 마련토록 요구를 했습니다. 아, 미쓰비시 상사를 보고 계십니다. 어, 삼성물산하고 비슷하죠. 이제 그 미쓰비시 상사도 그냥 종합상사인데, 어, 워런 버핏이 투자했다고 화제가 됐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투자를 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지난 오 년간 보면은 주가가 백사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칠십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굉장히 이제 주가가 많이 올랐죠. 아무래도 이제 그 정부의 어떤 정책도 있고 또 기업이 어느 정도 화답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삼성물산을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어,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을 기록한 후 주가가 무려 이제 구 년, 십 년 동안에 하락, 하락을 하고 기간 조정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어느 정도 그 중요한 선 십사만 원대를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장부상 피비알은, 어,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했을 때 영 점 육삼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삼성전자라든지 바이오, 생명, 그 다음에 용인의 땅, 이제 무형자산, 여러 가지 상장사, 비상장사 지분을 다 합치면은 육십 조 정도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했을 때는 어떤 피비알 실제 기록은 영 점 이오 정도 됩니다. 굉장히 이제 저평가됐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구체적인 방안이 이제 이월 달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동안 이제 일반 그 어떤 코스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성장 기업에 대해서 많이 이제 소외가 됐던 이쪽에도 어느 정도 자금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 국내 증시에서는 이제 현대건설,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이제 피비알 이 종목이 상당히 많죠. 어떤 그 그동안에 옛날에 이제 황금기를 지났던 이제 주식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쇠퇴 산업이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이제 저평가된 걸로 이제 보입니다. 성장 산업에도 어느 정도 자금이 들어갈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장 기업이 굉장히 커야겠죠. 그렇다면은 그 성장 기업이 어느 정도 또 반영될 수 있는 보완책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성장 기업이 많이 이제 코스닥에 들어가 있는데 코스닥에 들어가 있는 성장 기업이 어느 정도 주가가 어느 정도 또 활기를 띄어야 그쪽에 이제 자금이 들어가고 그 자금을 가지고 어떤 새롭게 어떤 산업을 또 진출해서 우리나라도 먹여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형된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까지 그 현대 주식시장이 피비알 일만 주식이 이제 많이 그 가고 있는데 정부에서 이월 기업 value 프로그램 도입 계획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보이는데 삼성물산 역시 그, 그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성물산 주가는 아직도 굉장히 싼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 아니며 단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